안녕하세요 키아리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프로모터 후원 지정 가입 방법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키아리 official 사이트 주소를 적고 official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Official 사이트에 접속하셨으면 프로모터 계정을 통해서 후원 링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후원 링크를 생성하려면 사전에 가입하여 프로모터 자격을 갖춘 상태여야 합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 클릭을 하시면 프로모터 로그인 창이 활성화됩니다. 우선 첫 번째 가입할 때 부여받은 프로모터 숫자 여덟 자리나 회원 가입 시 이메일 주소를 기입하고 두 번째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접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접속을 하게 되면 상단에 다양한 메뉴가 보입니다. 그중 중간 정도 위치에 보이는 계보도 메뉴를 눌러서 추천 계보도 창을 열어보겠습니다. 계보도 창을 열면 첫 번째 우측 상단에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프로모터 넘버가 보입니다. 후원 링크를 생성해서 공유할 때 자신이 즉 추천인이 되는 것입니다. 계보도에 프로모터가 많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상단 서치 메뉴의 검색 기능을 통해서 후원을 하고자 하는 프로모터를 찾거나 아래쪽 활성화되어진 좌측 하단과 우측 하단 메뉴를 통해 해당 계보의 마지막 가입 프로모터를 찾습니다. 후원을 받을 프로모터를 찾았다면 해당 프로모터 하단에 열기 버튼이 보입니다. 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후원 링크를 생성할 수 있는 후원 가입 팝업창이 나오게 됩니다. 후원 가입창 내 후원자 링크를 보면 후원 링크가 생성이 된 것이 보입니다. 숫자들은 추천인 프로모터의 넘버와 후원받을 프로모터의 넘버를 표시해줍니다. 확인 후 링크 복사 메뉴를 클릭하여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가 되었으면 성공적으로 복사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후원 링크를 생성하고 복사하기까지 완료하셨다면 반드시 로그아웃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추천 계보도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좀 전에 아이유 추천에 제이슨 후원 정보를 담고 있는 후원 링크를 생성하였습니다. 웹브라우저 창을 여시고 주소란에 복사되어진 후원 링크 주소를 붙여넣기 하여 해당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프로모터 가입창이 나옵니다. 현재 한국어가 아니면 우측 상단에 언어를 변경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으로 변경해주세요. 그 다음은 가입 진행 중인 프로모터분이 거주하고 계신 국가를 선택해주세요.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진행으로 이동합니다. 핸드폰 본인 인증창이 나옵니다. 서비스 받고 있는 통신사를 선택해주세요. 알뜰폰의 경우에는 알뜰폰 내 통신 삼 사를 별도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반드시 일반 통신과 알뜰폰을 구분해서 가입 진행을 해주세요. 이름란에 핸드폰 가입 시 이름을 기입하고 이때 이름이 틀린 경우 문자가 전송되지 않습니다. 다음 명의자 본인의 생년월일을 적습니다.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보안 문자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휴대폰 번호 명의자에게 문자가 전송됩니다. 라이스 아이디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확인하시고 인증을 해주세요. 인증이 완료되면 패키지 구매 선택창이 나옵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패키지를 선택해주시고 오토 딜리버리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좌 정보창이 나오면 이메일, 비밀번호 등의 필요 필수 정보를 입력합니다. 전화번호 입력의 경우에는 하단의 약관 및 개인정보 및 동의를 먼저 체크하시고 입력하면 재입력을 피할 수 있습니다. 결제 시 가입 당사자의 카드가 아니어도 되지만 비자, 비씨마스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의 지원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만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유효카드의 경우 번호를 기입할 경우 카드의 이미지가 블랙 칼라로 변경됩니다. 전체 동의하기를 체크하고 저장 후 계속하기 버튼을 눌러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확인 페이지에서 주문 확인을 하고 이상이 없으면 주문 확인 및 제출을 클릭합니다. 결제 부분 등 이상이 없으면 성공적으로 프로모터의 가입이 완료되고 프로모터 넘버가 부여됩니다. 상단에 에러창이 나오고 프로모터 넘버 발급이 되지 않았을 경우 결제 부분에 오류가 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뒤로 가서 체크 후 다시 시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키아리 프로모터 여러분, 진정한 젊음과 자유를 위하여 행운을 빕니다.